안녕하세요, 피안입니다. 오늘은 게임 실황에 앞서가지고 제가 전달해드려야 할 말이 있는 것 같아서요. 있는 것 같대. 아무튼 앞으로는 좀 여러 게임을 좀 한 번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약간 찔러보기 식으로 갈 예정이고, 일단 거기에 대해서 좀 더 게임을 실행하는 방식을 좀 더 다른 유튜버 분들이랑 좀 차별화가 되게끔 하려는 목표가 있습니다. 아직 목표일 뿐이지만은 점점 그렇게 바뀌도록 노력하려고요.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사이노카와라와 인어무녀 버전 1.2를 할 예정입니다. 번역자분이 안 나오네요. 나중에 설명란에 있으니까 보시고요. 일단은 게임을 하기에 앞서서 제가 줄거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줄거리를. 장르는 공포, 호러, 좀 정통적인 그런 느낌이었어요. 줄거리. 옛날 꿈을 꿨다. 그로부터 몇 날이 지나고 계절은 여름으로 바뀌었다. 오늘은 대학교 여름방학을 이용해 아마즈카 유이가 일본에서 다시 이 나라로, 이번엔 평범하게 여행으로 오는 날이다. 때마침 거기선 일본식 귀신의 집이 개최됨을 안 노기는 리더를 맡고 있는 오컬트 클럽의 사람들과 모여 놀러갈 계획을 세우기로 한다. 아마츠카 유이라는 이름은 보통 여자죠. 그리고 일본에서 다시 이 나라로 하는 게 이게 일본인지 외국인지 좀 헷갈리네요. 약간 분위기는 일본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숙지를 하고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좀 작네요, 상대적으로. 그리고 그놈의 볼륨 문제. 어느 정도로 커야 될까요, 이게? 에잉.
오켄 쓰고 있는 것까지 뭔가 들킬 것 같아. 뭐죠 이거? <laughs> 이거보다 더 작게 만들 수 없는 건가? 화면이 다 안 좁아지네요. 잠시만요. 네, 시작합니다. 호로라고 얘기했어요. 노기의 아버지, 축제를 열기로 결정했단다. 바다의 풍파가 가라앉질 않아 고기잡이도 쉽지 않지. 이 마을은 농사만 짓고선 살아가기 힘들어. 축제를 치르고 신께 공물을 바쳐야 하지. 레이, 노기 가문이 대대로 모셔온 이 마을의 신, 레이, 너도 알고 있겠지? 무녀 이름은 다 레이네요. 수백 년 전 바다가 거칠어지고 마을이 위기에 빠졌을 때 약해진 인어 하나가 흘러들어왔지. 불쌍히 여겼던 마을 사람들이 인어를 구하고 열심히 돌봐. 건강해진 인어는 감사의 표시로 거친 바다를 가라앉히고 마을의 수호신이 되었다고 하지. 그래, 그리고 다시 이 마을은 미친 듯이 달뛰는 바다를 가라앉혀야 해. 나도 온갖 수단을 다 써봤지만 아무래도 어찌할 방법이 없겠구나. 레이. 알고 있어요, 아버님. 저처럼 살 수도 없는 아이를 이렇게 키워주셨는걸요. 설령 그게 곡물이 되기 위함이라도 전 아버님과 가족과 함께 살 수 있어 행복했어요. 절 부디 인어로 만들어주세요. 신께 바쳐주세요. 레이, 내가 못난 탓이구나. 날 원망하여라. 미안하구나, 레이. 아버님, 울지 마세요. 저도 울 것만 같아요. 우는 얼굴인 채론 이별이 힘들어져요.
그래서 인어무녀구나. 무서워. <laughs> 연출 왜 이렇게 무섭게 잘해놨죠? 빨리 스페이스바로 넘겨야 돼. 노기 슈이치. 누나 알아? 이번에 축제한대. 축제, 축제. 근데 이거 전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의 속편이라고 하던데. 물론 알고 있지. 슈이치, 에이지, 축제 좋아하니? 좋아해. 있잖아, 누나도 같이 축제 가자. 그치만 누나는 다리가. 내가 휠체어 밀어줄 테니까. 나도 밀래. 그치만 아버지는 신관시고 누나는 무녀니깐 축제 때 해야 할 일이 있어. 아버님께 여쭤봐야겠는데? 그럼 아빠한테 물어보고 올게. 슈이치도 참. 형, 다 같이 축제 가고 싶어. 그치? 슈이치, 아버님이 안 된다 하시더라도 떼쓰면 안 돼. 응, 알았어. 어디 봅시다. 집이 됐다 넓네요. 골방. 아빠가 신사에서 쓰는 것도 놓여있다. 사람이 모를 때는 어느 쪽으로 <laughs> 가면 될까요? <laughs> 여기가 바로 현관 바뀔 테고 우선은 맞은편에 있는 곳. 거실. 가끔 멀리서 손님이 온다. 나랑 A지방. 지금은 볼 일이 없다. 계단 끝에는 징벌방이 있다. 나쁜 짓을 하면 여기로 끌려간다. 근데 아라가키 유인가? 그 주인공이 지금은 안 보이네요. 약간 추억 회상하는 듯이 지지직거리는 화면 연출도 있고. 이따금 누나가 여기서 일을 하는 것 같다. 저쪽으로 통하는 방은 다 안 되네요. 여기 아버지 계시네요. 분재를 뭔가 돌보고 계시는 그림인데. 아빠! 뭐니 슈이치? 저기 축제날인데 누나도 데려가면 안 될까? 휠체어라면 나랑 에이지가 밀 테니까.
안 돼? 아니, 괜찮다. 레이도 축제에 데려가 주거라. 정말? 레이는 축제 때 무녀 일이 있지. 그때까진 너희끼리 지내도록 하렴. 신난다. 고마워, 아빠. 누나한테 말하고 올게. 누나, 아빠가 축제에 가도 된대. 거짓말 같아. 누나가 무녀일 할 때까지면 같이 놀아도 된댔어. 누나, 무녀는 뭐 하는 거야? 마을 사람들은 다들 누나한테 신기가 있으니 특별하다고 그러잖아. 신기가 뭐야? 신기는 말이지, 신의 힘이라고 하는 거야. 이상한 게 보이기도 하고 액마기를 하기도 하는 거야. 그거 귀신 같은 것도 보이는 거야? 나 무서워. 무서워? 나 본 적 없는데. 좋겠다, 누나. 나도 보고 싶어. 어머, 슈이치. 무서워. 보이지 않는 게 좋아. 그렇게 무서워? 무섭지. 무서워. 싫어. 어머, 미안해, 에이지. 괜찮아, 괜찮아. 누나가 무서운 귀신은 쫓아내 줄 테니까. 그럼 난 고마움의 표시로 누나를 여기저기 데려다 줄게. 나도. 고마워. 바로 세이브. 에이. 저기 형. 형, 일어나. 뭔데? 쉬, 같이 가자. 혼자서 무서워. 어쩔 수 없네. 에이지는 겁쟁이구나. 고마워, 형. 에? 벌써 왜 이렇게 걸음걸이가 느려졌죠? 갑자기? 호러라는 것에 너무 충실한 게 아닌지. 화장실이 부엌 딱히 볼 일은 없다. 후. 다 왔어. 에이지, 얼른 끝내. 형, 누구 없어? 귀신이다. 도망가. 무서워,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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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아니, 어디로 도망치면 된다는겨. 그러면은, 일단 방을 하나하나 보지도 못하게 돼 있어. 이거 어쩌면 좋담. 갑자기 뭐 귀신이 튀어나오고 그래. 아, 진심으로 누가 살려줬으면 좋겠다. 저 게임 잘 못하는데. 진짜. 주인공이 안 넘어지게 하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무슨 쉬프트 키도 없는 것 같고. 일단 하나하나 확인해 봅시다. 이 세이브 할 수 있으면 해야 되는데. 고난길이 이어집니다. 거실이랑은 좀 넓겠죠? 여기가 거실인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그쪽까지 갈 수 있을지가 전 좀 의문이에요. <laughs> 막 지그재그로 다녀야 되나? 아, 여기 기록할 수 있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나서 기록을 딱 눌러가지고 저장을 딱 하면은 <laughs> 메비우스의 띠. 아, 끝까지! 밖으로 나가요, 밖으로. 씨발, 밖까지. 아, 욕해서 죄송해요. 일단은 아버지가 계셨던 방으로 갑시다. 안 열리네요. 그럼 거실도 안 되고. 아, 그치? 아, 저 진짜 빠가네요? 무녀가 있는 방으로 가면 되잖아. 아, 언니 도와줘. 무슨 일이니? 그렇게 당황들 하고. 누나, 귀신, 귀신, 귀신! 누나, 무서워, 살려줘. 이런 둘 다 진정하렴. 금방 무서운 게 사라질 테니. 크게 들렸나요? 굉장해. 누나 괜찮다. 귀신을 이겼어. 쫓아내는 것뿐이야. 자, 얼른 안 자면 늦잠 잘 거야. 응, 에이지 빨리 볼일 보고 자자. 혼자서 화장실 가는 거 무서워. 그럼 내가 보고 있을까? 응. 정말이지. 어쩔 수 없네. 그럼 가자. 이제 갔답니다. 이런, 깜짝 놀랐어. 한밤중인데도 기운 넘치는 동생들이네. 남자애들은 응석쟁이라서요. 그래서 아까 얘기 말인데. 네, 그치만 널 못 본 채 할 수 없어. 축제날 밤 이 마을에서 같이 달아나자. 세타로 씨.
꿈인가? 얘 왜 이렇게 <laughs> 저 가죽 벨트도 그렇고 가죽 팔찌도 그렇고 얘 왜 이렇게 마초적이죠? 오, 너무나도 그리운 꿈을 꿨네. 세타로 형이라 그런 일이 있었나? 하, 일단 아침이나 먹으러 가보실까? 브릿지까지 했네요. 뭐야 이 깜찍한 토끼 인형은. 부원이 보낸 자료랑 메모가 널려있다. 너 숙제 안 하지? 방이 새삼 좁아졌네. 화장실. 화장실 왜 이렇게 거창해? 근데 일본에는 화장실이랑 욕실이 좀 분리되어 있다고들 하더라고요. 이건 자기 동생 방이겠죠? 슈이치는 째고 에이지. 유이 전용 앨범과 유이가 보낸 편지를 꼼꼼하게 간직해놨다. 동화책, 의학서, 일영, 영일사전이 있다. 검은 거 좋아하네요. 유이의 사진이 장식되어 있다. 침대 색깔이 다 검은색이네요. 주인공 방도? 주인공 방도 검은색이네. 전화기도 검은색이야. 에이지? 에이지야? 샤를로트? 잘 잤어? 아침 식사는 뭘로 할래? 생선구이가 좋겠는데. 생선은 없으니까 햄에그가 좋겠어. 정해놨으면 처음부터 물어보지 마. 내일 준비해둘게. 그것보다 오늘은 오컬트 서클 활동 날이었지. 유이를 데리러 갈 테니까 늦게 참가할게. 맞아, 유이 오늘 온다 그랬지. 마녀 때 이후인가? 오랜만이네. 조심해서 다녀와. 응, 고마워.
뭔가 도트나 그림체나 좀 특징적이라서 뭔가 직관적이고 좋지 않나요? 되게. 뭐지, 프레젠테이션 하는 줄 알았더니. 누구야? 안녕, 댄. 그의 상태는 어때? 데니얼 클라크. 소강 상태 정도겠지. 그래? 오늘도 병문안 가는 거지? 응, 항상 마지막까지 못 있어서 미안해. 신경 쓰지 마. 올 수 있을 때만 오면 되니까. 도움이 됐어. 왜 이렇게 소리가... 잠시만요. 제가 소리를 직접 들을 수도 없고 좀 미숙해가지고 너무 크면 좀 그러니까. 튜토리얼로서 주어지는 과제도 제가 <laughs> 뭔가 제대로 <laughs> 요점 파악을 잘 못하고 있는데 이 게임을 잘 헤쳐나갈 수 있으련지. Hey, Matt. 상태는 어때? 매튜 로이드. 리더. 지금 PC통신으로 온 메시지를 확인했는데 아니 글쎄. 존재할 리 없는 메시지가 도착했어. 너드 스타일이네요. 뭐야 그거 쩌는데? 어떤 건데? 응, 내가 연결된 기억이 없는 호스트랑 연결됐다는 거. 그리고 그 호스트한테서 내 앞으로 편 메시지가 왔어. 이런 일 보통은 있을 수 없는데. 난 천재니까 어디서 화제가 돼서 알려졌는지도 모를 테지. 그리고 메시지에 따르면 오늘부터 얼마간 공원에서 일본식 호러하우스가 개최되는 것 같더라고. 그래? 일본식 호러하우스. 즉 귀신의 집이로군. 재밌겠는데? 오늘 의제는 그걸로 할까? 얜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 보이네요. 분명히 내가 얻은 정보라고 모두에게 전해줬으면 해. 알겠어. 맷, 큰 공을 세웠어. 하. 노마 스펜서. 그림체가 달라. 노기님, 너무 아가씨한테 상스러운 말은 가르쳐주지 마세요. 그 말인 즉슨 누나는 뜻을 알고 있구나. 모르겠습니다. 얘 좋아하나? 카구라자카 미즈치. 노기, 오늘 다가에는 안 할 거야? 응, 로티가 늦어서 무리. 그보다 이치마츠 또 머리 잘랐어? 누가 저주의 이치마츠 인형인데. 얘는 아무나 다 좋아하네요. 매사 컴퓨터 타임도 끝났겠다. 슬슬 시작을... 아, 저 문서들 봐야 되는데. 늦었어. 오, 네가 왔다는 건... 그래, 유이도 데려왔어. 들어와.
아라가키였나? <laughs> 아라가키가 아니었어. 아마즈카 유이였다. 아, 안녕하세요. 아, 유이 오랜만. 노기씨 오랜만이네. 항상 편지 고마워. 편지? 우후, 우린 펜팔 친구 갈랑. 응, 마녀 사건이 끝나고 나서 이따금 편지를 주고받거니 했었어. 어느 틈에 못했어. 그것보다 소개해줘. 그의 예쁜 눈이네. 어느 나라 사람이야? 어, 얜 아마즈카 유이라고 해. 평소엔 일본에서 살고 있는데 방학인지라 이곳에 왔지. 아마즈카 유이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유이는 내 먼 친척이니까 뭐 피가 섞였겠지만 이치마츠랑 같은 일본인이야. 이치마츠한테도 제대로 인사시킬 테니까 진정토록 해. 너 말이야, 나 술 마실 수 있는 나이거든. 연상의 레이디한테 실례라고. 글쎄, 나 때도 어린애 취급받았었지. 아무래도 어른으로 안 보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 자, 인사를 나눠봐. 예. 얘 왜 칠판 위에 서 있어? 에이? 유이, 제법 힘 좀 썼는걸? 꽤 여자 같잖아. 엄만. 좋아하네. 속도 그렇다고. 그럼 그 뒤로 요리 공부했어? 네, 내일부터 로티한테 배우겠습니다. 그런 것보단 노기씨, 지금도 아직 귀신이 안 보여? 말해두지만 안 보이는 게 보통인 것 같아. 아, 아니, 그렇긴 한데. 뭐 이제는 전혀 보이질 않지. 제발 보여주세요. 같은 인상? 그치만 분명 실제로 보면 분명 무서울 거야. 안 보이는 게 나을지도 몰라. 신의 고민은 이해받지 못하는구나. 신 좀 그만 들리라고. 싫어. 어. 아, 얜 데니얼 클라크라고 교회 신부를 하고 있어. 다들 데니라고 부르지. 아직 신부 견습이야. 그렇군요. 잘 부탁드려요, 댄씨. 씨는 필요 없어. 데니면 돼. 잘 부탁해. 자기 소개는 끝났어? 아니요. 만나서 반가워요, 아마즈카님. 전 저기 계신 아가씨 카구라 작가 미즈치님의 수행원인 노마 스펜서라고 합니다. 편하게 노마라고 불러주세요. 부디 잘 부탁드려요. 친절히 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도 유이라고 부르셔도 괜찮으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유이님. 잘 부탁드립니다, 노마씨. 잘 부탁드립니다.
보통 외국인 수행원을 두나요? <laughs> 매튜 로이드. 안녕, 만나서 반가워, 유이씨. 난 매튜 로이드, 맷이라고 불러줘. 잘 부탁해, 맷. 굉장히 어려 보이는데 너도 대학생이야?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난 14살이야. 최연소 멤버라고. 우리가 모이는 건 취미활동이니까 학교도 나이도 상관없어. 참고로 저기 있는 빨간 머리 여자가 최연장자. 26살이야. 빨간 머리 여자? 절 말씀하시는 거예요. 맷, 그 버릇 좀 고치라고. 자, 사과. 어? 아, 그래. 말 실수한 것뿐이야. 노마나 널 깔보려던 게. 그런 말하지 않도록 하라고. 치, 미안해, 노마. 사과의 캔디. 네, 확실히 받았어요. 저기 너 아마즈카라면 혹시 아마즈카 병원 맞지? 분명 딸인가 아들인가 있었는데. 잘 아시네요. 저 아마즈카 병원 원장님 손녀예요. 어머, 역시나. 거긴 입도 무거운 데다 실력도 확실하다고 아버지가 마음에 쏙 들어 하셔서. 고맙습니다. 카구라자카 재벌이라고 알려나? 나 거기 딸이야. 네? 그 카구라자카 재벌의 진짜 아가씨? 그래. 그치만 부담 없이 미즈치라고 불러줘. 노기 녀석처럼 이치마츠라고는 해도 되지만 미즈치 앞에 저주 같은 거 붙이는 건 안 돼. 잘 부탁해, 유이. 아, 알겠습니다. 조심할게요. 잘 부탁드려요. 근데 왜 그런 분이 오컬트 서클에? 나 이 미즈치라는 이름, 신의 이름이야. 정말 불손하지? 그래서 흥미가 생겼거든. 그럼 이 오컬트 서클엔 신이 둘이나 있구나. 전지전능하진 않지만. 하하하. 에. 일단 여기에서 실황은 마치겠습니다.